그러나 대한민국 공직사회의 도덕성 수준이 이재명 대통령 개인의 수준으로 퇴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회의 도덕성 기준, 공직사회의 공직윤리 기준은 점점 더 상향되어야 하고 발전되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기용하는 참모와 고위공직자들도 보다 엄격한, 어쩌면 대통령 본인에게 적용되었던 도덕성 기준보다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국익을 위해서 대통령보다 더 엄격한 도덕성을 요구하는 것은 저는 착한 내로남불, 허용해야 되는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광수 대통령 민정수석이 검사 시절에 부동산을 어, 허용되지 않는 금지된 명의신탁, 사실상 차명으로 넘기고 이러한 부분을 계속해서 어, 뭐 계속해서 재산 공개 대상이 된 뒤에도 숨겨왔다라는 큰 흠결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는 어, 이 명의 신탁을 받았던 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재판을 하면서 오 민정수석이 부정하게 취득한 재산은 은닉하려 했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한 논란이 될 사안입니다. 대한민국에 수많은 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많은 검사들 중에 부동산을 이런 식으로 차명으로 넘기고 재산 공개에서 완전히 누락하고 이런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광수 민정수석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가깝게 지내고 어, 본인들 편이라고 생각하고 관리하는 검사들이 다 엉망이라서 검사 전체를 악마화하고 매도하는 것인가? 어떻게 찾아도 이런 사람을 찾습니까? 이렇지 않고 평범하게 굉장히 윤리적으로 공직생활하는 검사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이 논란이 더욱 심각한 것은 민정수석이라고 하는 직의 무거움 때문입니다. 민정수석이라는 자리는 공직기관을 관리하고 특히 사정기관을 감찰하고 감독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검사를 하던 시절에 재산 빼돌려가지고 차명으로 은닉하고 재산 공개 다 허투루 하고 이랬던 사람이 무슨 권위를 가지고 다른 공직자들을 관리하고 감찰합니까? 이런 사람을 쓰는 것 자체가 공직사회의 비리를 엄단할 의지가 없다라는 방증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당장 잘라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을 치르면서 인사 기준은 능력과 청렴함, 충직함이라고 하셨는데요. 민정수석을 하기에는 청렴함에서 완전 낙제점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 공직사회의 기준을 본인 수준으로 떨어뜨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민정수석 인사는 철회하시고 지금이라도 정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외에 지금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논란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 전과에 대해서 사실 납득하기 어려운 이런저런 변명하는 것은 또 청문회에서 가려질 일입니다만은 계속해서 사인에게 여러 차례 돈을 빌리고 심지어는 불법 정치자금을 제공한 사람에게 사천만 원을 빌리고 안 갚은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는 뭐 전과 내역도 많이 문제가 되어서 어, 권성동 원내대표로부터 굉장히 조롱의 대상이 된 바도 있는데요. 더 큰 조롱의 대상이 되지 않으려면 내부, 내부에서 도덕성, 범죄 검증 좀 제대로 하십시오. 언제까지 인수위 없이 출범한 뭐 급하게 시작한 정부라서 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런 변명이 국민 앞에 통할 줄 아십니까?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제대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전성균 최고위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전성균입니다. 에이아이 전력난, 이대로면 에이아이 강국이 아닌 에이아이 정전국입니다. 서울대학교 에이아이 연구실에서 연구장비가 전력 부족으로 멈추고 연구실끼리 전기 배분을 놓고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는 보도가 충격적입니다. 전기가 없어 연구조차 멈춘 나라에서 어떻게 에이아이 강국이 되겠습니까? 에이아이 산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 그 자체입니다. 데이터 센터와 반도체 팹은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돌아가야 하며 전력 품질과 안정성이 생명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의 재성, 재생에너지 정책은 날씨에 따라 출렁거리는 전기, 불안정한 전력망 위에서 어떤 팹이, 어떤 에이아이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원전 추가 건설에 대해 이미 지어진 원전은 쓰되 새로 짓는 건 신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현실과 전력의 간극입니다. 감원전 기조는 현실을 무시한 이상주의적 선언입니다. 원전 생태계를 무너뜨리는 문재인 정부보다 낫다 하더라도 지금 정책으론 에이아이, 반도체, 전기차 산업 모두 불안전한 전력 기반 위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에너지 정책의 이념화에 반대하며 실용 중심의 원전 확대 정책 전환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성장 없는 분배가 없듯 전력 없는 에이아이 없습니다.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패권 전쟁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더 공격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이준석 의원과 이재명 대통령 간 대선 토론회에서 화제가 되었던 에너지 문제, 지금 필요한 것은 안정적 전력 공급과 에너지 안보입니다. 국가 전략 산업을, 산업을 전력 위기 앞에 무릎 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주영 정책위 의장님 발언 있겠습니다.
네, 이주영입니다. 바야흐로 백지수표가 뿌려지는 하얀 피의 전쟁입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연구비 삭감 등으로 미국을 이탈하려는 우수 연구진들에게 본격적인 구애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도호쿠대는 무려 삼백억 엔, 우리 돈 약 이천팔백억 원 상당을 투입해 세계적 수준의 연구자 오백 명을 채용하겠다고 발표했고, 탁월한 인재에게는 연봉 상한선도 없다며 백지수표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이런 파격 투자가 가능한 것은 이 대학이 지난해 일본 정부로부터 국제탁월연구대로 지정돼 올 연간 백오십사억 엔, 약 천오백억 원 상당의 재정 지원을 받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지난 사 일 일본의 연구력 강화를 통해 강화를 위해 미국을 포함한 우수 해외 기술 연구자를 유치하는 국제 두뇌 순환 전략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히로시마대, 리츠메이칸대, 오사카의대 또한 수억 엔을 들여 연구자 유치에 나서고 있는 것 또한 일본 정부가 이러한 국가 차원의 재정적, 제도적 지원을 분명히 하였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도 올 하반기 사 대 과학기술원의 신진연구자 사백 명의 자리를 국내외를 통해 마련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에 책정된 예산은 고작 삼백억 원 수준으로 경쟁국과의 인재 유치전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우리의 인재마저 빠져나가는 것은 아닌지 의문입니다. 이제는 부활 없는 속도의 전쟁, 패배하는 순간 즉시 종속되는 신기술혁신의 시대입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냉정하게 돈과 시간과 인력을 계산해야 합니다. 더 많은 돈을 줄 수 없다면 더 큰 자유를 주어야 합니다. 시간 싸움에서 이기기 어렵다면 획기적인 전략으로 허를 찔러야 합니다.
개혁신당은 과학기술에 있어 규제 기준국가제를 도입하자고 주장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파격적인 연구 자율성을 인정하는 인재 중심 기술 육성 정책을 지속적으로 제안하고 설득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국가의 브레인이 되고 개인의 성취와 풍요가 나라의 비옥한 토양이 되는 새 시대의 대한민국, 바로 이곳 개혁신당에서 시작됩니다.